국가인권위원회 앞에서 진행합니다. 한변, 한반도 인권과 통일을 위한 변호사 모임과 올인모, 올바른 북한 인권법을 위한 시민 모임에서 주최하는 북한 인권의 참상을 시민들에게 알리고 그 개선을 촉구하는 모임입니다. 한반도 한변의 명예회장이시며 올인모의 회장이신 김태훈 회장님께서 이 모임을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이 154차 북한인권법을 위한, 북한인권 개선을 위한 화요 집회가 열리게 됐습니다. 우리 화요 집회는 2014년 10월 14일부터 이 북한인권법, 북한인권 개선을 위해서 뜻있는 우리 대한민국의 인권 지도자, 인권단체, 또 애국 시민들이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맨 처음 국회 앞에서 시작을 했고, 가장 많이 국회 앞에서 했고, 그 밖에도 그때그때 상황에 비추어서 중국 대사관 앞이라든지 또는 대구, 부산, 또는 그때 북한인권법을 반대하는 열린우리당 그때 당시에 그 외통위 위원장 심재권 위원장의 지역구에도 가서 우리가 했었고, 약간 다양한 활동을 하게 됐습니다. 또 근래에는 우크라이나, 러시아 침공을 규탄하기 위해서 정동제일교회, 러시아 대사관 앞에서 또 저희가 했었습니다. 근데 오늘은 이 국가인권위원회 앞에서 하게 됐습니다. 그 연유인 즉슨 바로 지난 3월 21일 제49차 유엔 인권이사회에 토마스 오헤아 킨타나 유엔 북한인권 특별보고관이 보고서를 제출했어요.
이거 좀 잡으세요, 우리 선생님. 네.
그래서 자기가 직접 그것도 내용도 발표했는데, 그에 의하면은 현재 중국에는 1,500명의 북한 주민들이 구금되어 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 지금 코로나로 말미암아 북중 국경이 봉쇄되어 있는데 이것이 풀리면은 바로 북송될 위기에 처해 있다 라고 폭로를 했어요.
여기 화면이 안 좋아.
또 러시아 블라디보스톡에는 북한 주민 출신 피난처를 찾는 세 사람이 북한 영사관에 구금되어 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도 역시 이 러시아와 북한 국경이 봉쇄가 해제되면 바로 북송될 위기에 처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recommendation 권고안에서 아주 이례적이에요. 차이나와 러시아 particular 딱 지목을 해가지고 강제 송환 금지 원칙 non-refoulement을 apply해라, 북송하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니, 나 이렇게까지 킨타나가 지금 아시다시피 6년 임기를 마치고 금년 7월 달에는 이제 후임자 물러나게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장문의 레포트를 썼는데 그 중에서 특히 인상 깊은 것이 이 탈북민들에 대해서 중국과 러시아에 대해 딱 명시해서 강제 송환하지 말라 이렇게 한 것은 지난 2014년 마이클 커비가 COI 레포트에서 중국을 명시한 이래 아마 처음인 거 아니에요? 특히 러시아까지도 명시한 것은 이쯤 되면
선생님, 요거 잡으셔야 돼.
이 탈북민이 이 1,500명, 물론 1,500명이 전부 자유 대한민국을 올 그러한 의사를 명시적으로 표명했다고 보기엔 어려운 측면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최대한 우리 인권 활동을 하고 계시는 분들 말씀을 들으면은 최소한 1,000명 이상은 탈북민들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자유 한국으로 올 의사가 있는 분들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또 그런가만 아시다시피 한 달 전에 중국 상하이에서 봉제 공장에서 일하던 여성 노동자들이 그 지배인까지 포함해서 20명이 갑자기 없어졌어요. 증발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 북한 총영사관에서 깜짝 놀라가지고 지금 중국 공안과 함께 이거 지금 찾아다니냐고 정신이 없답니다. 이 사람들도 이거 집단 탈북한 게 아니면 뭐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중국이 지금 겉으로는 저러고 있는데 이 중국이 어떤 나라입니까? 이런 지금 유엔 인권이사의 이사국이에요. 러시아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1957년 난민협약 가입했어요. 또 1967년 프로토콜 의정서에도 또 가입을 했어요. 더 중요한 것이 고문방지협약에 80년대에 가입을 했다는 겁니다. 이러고서 이렇게 우리 탈북민들을 계속해서 이렇게 못 살게 굴고 보내면 어떻게 된다는 건 중국이 너무나도 더 잘 알아요. 근데 사전에 그냥 북한의 국가안전보위부 요원들과 짜고 왔다 하면 정보 다 주고 또 신고하면 포상금 주고 이렇게 하면서 이 탈북민들을 이렇게 강제 북송을 해오겠습니다. 이게 하루 이틀이 아니죠. 1990년대부터 고난의 행군부터 그 전부터도 있었습니다. 특히 이 고난 행군이 아니죠. 죽음의 행진이죠. 대량 아사. 그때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계속 이렇게 몇십 년을 이렇게 북송을 해오니 이게 그렇지 않으면 북한은 금방 망하는 건데 중국이 저렇게 뒤에서 저렇게 숙주 노릇을 하고 있으니 이게 되겠어요? 참 개탄할 노릇입니다. 우리가 우크라이나도 보고 있지만은 이 힘이 없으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 힘을 키워야 됩니다. 김정은이 뭐 금년이 뭐 지가 집권한 지 10년이 되고 지애비 뭐 김정일이가 뭐 언제가 몇 년 됐대요? 80주년입니까? 김일성이 뭐 110주년이라고 지금 저렇게 ICBM, 뭐 괴물 ICBM이라고 그것도 속이더라고. 화성 뭐 17호라는데 17호도 안 되는 것 같아요. 15호인 것 같아요. 여하튼간에 뭐 극초음속 뭐 미사를 쏴대고 또 그 비디오 또 그 뭐 촬영한 거 보니까 뭐 CI처럼 뭐 색안경을 쓰고 이렇게 또 나타나는데 정말 볼 수가 없는데 여하튼간에 이런 북한의 위협, 이거를 막을 수 있는 게 유일한 비대칭 무기가 바로 이 북한 인권입니다. 응?
김광동 박사님.
우리 김광동 박사님 오셔야지. 화이팅!
화이팅!
우리 김광동 아주 고생 많이 하셨어요. 과거사위원회에서 말이지 쟁쟁한 활동을 하셔가지고 아주 저 잘못된 활동들을 그냥 적나라하게 그냥 표현하셨어요. 화이팅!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북한 이탈 주민 지금 <coughs> 중국에 1,500명이나 저렇게 있는 거 이렇게 국민들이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엊그저께 윤석열 당선인이 시진핑하고 전화를 한다 그래가지고 그 한마디 좀 넣어달라고 뭐 우리 김석우 이사장을 비롯해서 우리가 백방으로 뛰었는데 뭐 그렇게는 안 된 것 같고, 뭐 태영호 의원이 어저께 뭐 외통에 이것 좀 보내달라고 그러더라고 해서 뭐 한다고 그랬는데 뭐 했는지 안 했는지 지금 모르겠고 뭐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우리 현안이 지금 너무 많고 항상 이 북한 인권은 정책 우선순위에서 항상 꼴찌예요. 꼴찌. 뭐 돈이 돼야 말이지. 표도 안 되고 말이야. 표 되는데 도움이 안 돼요. 그러니까 국회의원도 그렇고 대통령도 그렇고 전혀 뭐 북한 인권 탈북민 지금 중국에서 1,500명이 지금 오늘 내일 지금 김정은한테 끌려갈 그런 위기인데도 뭐 돌아방구 끼는 사람도 없어요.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런 사람을 누가 좀 그래도 목소리를 내줘야 될 거 아닙니까? 우리라도 내자. 그래서 인권이 오늘 진정서를 내려고 그래요. 암만 우리가 떠들어봐야 이거 뭐, 그래서 인권이 좀 진정서를 내면 조금 좀 뭐 좀 들어주는 사람도 있나 해서 오늘 그래서 성공적인 통일을 만들어가는 사람들, 또 북한인권 사단법인 북한인권 시민연합 이사장 김석우, 한반도 인권 통일 변호사 모임의 회장 이재환, 나라지킴이 국연합의 대표 민계식, 또 북한 전략센터의 강철환 다 이렇게 오기로 하셨는데 뭐가 이렇게 다 뭐 접촉사고가 나고 뭐가 되고 그래서 좀 본의 아니게 못 오시고, 그러나 제백사하고 오늘 우리 김석우 전 통일원 차관을 역임하셨고, 통일부가 아니에요. 저 통일부는 없어져야 되는 거고, 통일원 차관 뭐 지금 뭐 존치를 시킨다 그러는데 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전 통일원 차관을 역임하셨고, 지금 최대 북한인권 단체 북한인권 시민연합에서 정열을 불태우고 계시는 우리 김석우 이사장님이 오셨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김석우 이사장님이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아, 예.
여기 없습니다. 제가 잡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북한인권 시민연합의 김석우
안녕하십니까. 북한 인권시민연합의 김석우 이사장입니다. 이 화해 집회를 매주 주관해 주시는 김태훈 변호사님, 그리고 오봉석 올인모 공동대표님, 인지연 대표님, 그리고 노순규 회장님, 그리고 남바다 대표님, 매주 이렇게 참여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은 저희가 탈북민들을 강제 송환하지 않도록 촉구해달라는 의미의 그 진정을 우리 국가인권위원회에 곧 제출할 예정입니다. 2001년에 창설된 국가인권위원회는 기관, 조직으로서는 아시아에서 굉장히 일찍 시작한 인권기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균형성이 있었느냐, 정합성이 있었느냐는 의미에서는 커다란 의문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국가인권위원회에서 2006년에 북한 인권 문제에 관한 결의안을 채택하는데 엄청난 이 논쟁이 있었고 그 결과도 제가 보기에는 북한 정권의 입장을 상당히 배려하는 그러한 이 모순적인 결의안을 채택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도 정권에 따라서 북한 인권 문제를 외면하는 그러한 정권이 들어설 때에는 이 국가인권위원회에도 북한 인권 문제에 대해서 외면하는 방향으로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은 이 국가인권위원회가 우리 2500만 북한 동포들의 기본적인 인권 문제에 대해서 보다 관심을 가지고 우리 정부에 촉구를 해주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지금 2016년에 국회를 통과하고 아직도 문재인 정부가 사보타지하고 있는 북한 인권법을 발효시켜서 실제 북한 인권 문제에 관해서 정부가 역할을 하도록 하는 그런 의미에서 국가인권위원회가 강력하게 그걸 촉구해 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한 지금 문재인 정권 들어서 2019년부터 유엔 인권이사회에서 지금 논의되고 특히 오늘 내일 그 제네바에서 채택될 북한 인권 결의안에 대해서 문재인 정부는 3년간 공동 제안국에 참여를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도 세계 각국의 인권을 다루고 있는 유명 인사와 인권기구들이 지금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 그러한 정책을 바꾸도록, 즉 북한 인권 문제를 보다 적극적으로 임하도록 하는 그러한 요청을 하고 있는데, 그 문제에 대해서도 국가인권위원회는 우리 대통령이나 외교부, 통일부에 대해서 그러한 국제사회의 여론 그리고 인류의 보편적 가치를 추구하는 세계 시민의 입장에서 이 문제에 대해서 국가인권위원회가 강력하게 정부에 대해서 요구를, 권고를 해주어야 합니다. 그런 기본적인 생각,
청장님.
구상, 기본적인 자세에 기초를 해서 오늘 조금 전에 김태훈 변호사께서 말씀하셨지만은 지금 현재 중국 대륙에서 헤매고 있고 또 수용소에 수감되어 있는 1,500명의 탈북민을 북한으로 강제 송환하지 않도록 하는 그러한 문제에 대해서 구체적인 그러한 문제를 가지고 중국 정부와 러시아 정부에 대해서 요청할 뿐만 아니라 우리 정부가 보다 강력하게 대외적인 외교 활동을 하도록 권고해 줄 것을 강력하게 우리가 또한 요청하는 바입니다. 지금 잘 아시다시피 코로나라는 이러한 팬데믹 상태에서 김정은 정권은 외부에서 <clears throat> 북한으로 들어가는 인적 왕래를 두려워하기 때문에 오히려 중국에서도 한국으로 보내주기가 훨씬 편한 상황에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국가인권위원회가 중국, 러시아를 포함해서 우리 한국 정부에 대해서 그러한 외교적 노력을 강력하게 권고하기를 우리는 진정하려고 합니다. 그러한 노력에 시민 여러분들께서도 같이 뜻을 같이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김석우 이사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바로 이제 이 국가인권위원회에 접수하려면은 시간이 점심시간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오늘은 좀 일찍 끝나고 지금 올라가야 되겠습니다. 10층으로. 그래서 요 진정서를 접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우선 오늘 이 정도로 해서 바로 인권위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